말씀 나누겠습니다. 수요 저녁 예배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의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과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수석 같은 거 우리 이렇게 줍는 취미나 이런 거 가지시나요? 수석? 우리 조집사님? 수석? <laughs> 좋은 나무 하나에 엄청 비싼 게 있어요. 뭐 번개 맞은 나무인가 뭐 이런 나무는 산에서 발견하기 힘든데, 아니, 뭔 나무인지 까먹었어. 근데 그 나무가 진짜 몇 억 되는 나무가 있대요. 근데 이걸 가만히 살펴보니까 겉은 나무고 이제 겉은 돌이잖아요. 근데 진짜 귀하고 위대한 것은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 그래서 겉으로 보면은 모르지만 계속해서 돌을 깎다 보면, 계속해서 돌을 깎을 때 아무 의미 없는 돌은 다 깎아나가면 뭐예요? 없어져 버리죠. 그런데 수석은 돌을 깎으면 깎을수록 그 속에서 뭐가 나와요? 돌꽃이 나와요. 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게 거기에 왜 박혀 있는지도 몰라. 정말 눈꽃 같은 제가 바위를 한번 봤는데, 돌을 봤는데, 돌을 다 잘라야지 그 속에서 꽃 모양 있는 것들이 다 이렇게 피어나는 거예요. 나무도 마찬가지예요. 나무도 겉으로 보면 다 이렇게 똑같은 나무 같지만 그 번개 맞은 그 나무는 뭔 나무인지 까먹었는데 그걸 자꾸 갈잖아. 이렇게 가면 거기 결이 너무 예쁘다는 거예요. 닦으면 닦을수록 속이 보이는데 그 속에 알맹이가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도대체 내면에 뭐가 차 있냐 그거예요. 있어요. 누가 계십니까? 성령이 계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왜 십자가의 보혈을 흘리시고 부활했는지 아세요? 우리의 안에 성령을 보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하던 원치 않던 성령님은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이름을 믿는 자들한테 보내셨다 안 보내셨다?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자들은 그들이 근면하던, 그들이 직책이 있던, 그들이 어떤 하나님을 잘 섬기던 못 섬기던 간에 닦아요. 다 닦아야 되는 거예요. 닦다 보면 뭐가 나오는지 알아요? 성령님이 나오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귀한 것을 성령님이 우리에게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늘 우리하고 함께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떠한 걸 해야지만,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돼야지만 성령님이 나한테 오셔라는 그 잘못된 믿음 속에서 살아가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온 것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심으로 오신 거고, 또 성령님이 우리의 내면의 세계에 우리를 찾아 계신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주는 계획하심 때문에 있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성령님 어서 오십시오. 성령님 나타내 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뭐를 해야 되냐? 나를 닦아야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닦아야 돼요. 닦다 보면 우리는 죽지 않아요. 닦다 보면 우리 스스로를 자꾸 자꾸 닦다 보면 누가 나타나신다고요? 성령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저는 이 거룩한 부활의 여정에 여러분과 함께함을 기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우리가 교회에 나온다는 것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과 되게 관련이 돼 있는데요. 맨 처음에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러 오잖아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러 오면서 무엇에서 떠난 거냐면 죄된 세상에서 떠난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자꾸 죄된 세상으로 나아가려고 그러면 그거는 잘못 믿음 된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럼 죄된 세상으로부터 얼마나 많이 떨어졌나를 보면 돼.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 그러면 저 죄 짓는 저 사람들로부터 내가 얼마나 많이 떨어져 있나? 내가 죄 짓고 사단의 권세가 있으면서 유혹하는 저 세상적인 가치관으로부터 내가 얼마나 떨어져 있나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얼마나 와 있냐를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꼭 확인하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 얼마큼 가 있을까? 그래서 내가 오늘도 죄를 안 짓고 내일도 죄를 안 짓고 그 다음 날도 죄를 안 지면 이젠 죄 짓기가 싫어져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있다고 하면서 그의 보혈과 부활을 믿는다고 하면서 죄 짓는 게 아직도 재밌어. <laughs> 죄 짓는 게 재밌고 죄 짓고 사는 게 그냥 그래도 돼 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히지 못했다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일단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오면 뭐 어디서 떠났다고요? 죄된 세상에서 떠난 거예요. 그곳은 우리의 목적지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목적지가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로 가기 위한 정거장이에요. 중간에 있는 역인 거예요. 그래서 죄를 떠난 사람들이 그럼 어디 가서 사냐는 거예요. 예전에는 우리가 왜 죄된 세상에서 죄를 짓고 샀냐면 그곳에서 밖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살 곳이 없으니까 당연히 세상에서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십자가를 우리가 믿으면 우리가 살 곳이 있는 거예요. 어디 가서 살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에서 안에 사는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죄된 세상에서 떠나서 사는 거지 거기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 이제 내가 잘 얘기해 줄게요.
바닷가에 그물에, 응? 그물이라는 이 삼각형 그물을 쳐가지고 그 속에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바다에 여전히 그 그물에 있는 그 장소는 어떻게 있는 거냐? 잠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 상어 새끼들이나 고기들이 지금 그 그물 쪽으로 올까요? 안 올까요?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상어만 오는 것만 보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그 속에는 뭐도 보이냐면 인어 아가씨도 보이는 거예요. 저 밖에서 라랄라라 하면서 막 나오라고. 그러면 무서워서 거기서 피하는 게 아니고 그 속에 있으면서 우리를 나오라고 자꾸 자꾸 하는 것 때문에 내가 그 그물을 뚫고 나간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크리스찬들의 이 땅에서의 삶이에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십자가는 십자가에서 나오라고 하는 유혹도 있고 십자가를 위협하는 협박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십자가에서만 있으면 여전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유혹이 있다는 거예요. 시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만 머물면 안 돼요. 우리들은 그 십자가를 떠나가야 돼요. 근데 그 십자가를 떠나가는 것은 우리의 능력으로는 절대 안 돼요. 그 십자가를 떠나가는 것은 우리가 바뀌어야 돼요. 거듭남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 바뀌는 게 뭐냐? 바로 우리를 닦고 닦고 닦으면, 십자가의 보혈이 묻어있는 우리를 닦고 닦고 닦으면 누가 나오신다고요? 성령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 성령과 함께 어디로 가는 거냐? 그 바닷속에 세상 속에 있는 곳에 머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 나라로 갈 때 단번에 못 가요. 하나님 나라로 갈 때 성령에 온전히 거하면 성령이 가는 만큼 갔다가 다시금 성령에 대한 것을 우리가 믿음에서 놓아버리면 다시 어디로 가냐? 십자가로 가요. 믿는 자들이 성령과 동행하다가 저 세상에 빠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믿는 자들은 내가 어떠한 유혹이 있고 어떠한 시련이 있고 내 고집대로 해도 결국 돌아가는 것이 어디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시 세상의 나락으로 빠지진 않아요. 근데 성령과 함께 가다가 나의 의심과 믿음 없음으로 다시 십자가를 가도 다시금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뭐한다? 이끌어요. 그때는 더 큰 성령으로 더만큼 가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성령과 한 발씩 갔다가 다시 십자가로 돌아와도 다시금 그걸 깨닫고 회개하고 성령에 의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면 성령과 함께 10발자국 가는 거예요. 10발자국 갔다 다시 또 어떻게 돼요? 다시 십자가로 돌아와도 그 경험이 있고 은혜가 있는 거예요. 성령과 함께 가는 것은. 그 은혜는 다시금 어떻게 돼요? 100발자국을 갈 수 있는 또 성령의 믿음을 허락한다 안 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단식으로 천국에 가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요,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만큼 가는 거예요. 은혜를 못 받으면, 은사 안에 거하지 못하면 성령과 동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전히 어디에 있는 거냐? 십자가에 머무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맨날 세상의 유혹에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고린도전서 12장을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를 안 받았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고린도 교회는 은사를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받았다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거하고 거기서 날마다 날마다 내 마음을 닦는 거예요. 십자가의 피로. 십자가의 그 말씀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 몸과 그 피의 언약으로 계속해서 날마다 닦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성령이 나타난 거예요. 누구에게? 그렇게 한 자들에게. 그렇게 한 자들에게 성령이 나타난 거예요. 그게 바로 뭡니까? 성령의 은사였던 거예요. 근데 그 은사를 다시금 어떻게 되냐? 그 은사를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긴 여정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을 때 그 만나를 어떻게 하려고요? 저장해 두고 하루가 지나고 이틀 먹고 3일 먹으려고 막 욕심 부렸던 것처럼 성령의 은사를 받은 자들이 그 은사를 욕심 부리게 되는 거예요. 그것들이 자기 안에 영구적으로 있는 그걸로 착각해버린 거예요. 그건 자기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은사는 누구 거냐면 성령 것이에요. 근데 그걸 자기 거라고 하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분쟁이 벌어진 거예요. 다시 말해 고린도전서 12장은 은사에 대한, 은혜에 대한 분쟁의 그 텍스트가 되는 거예요. 이 분쟁에 대해서 바울은 어떻게 여기냐? 두 가지 측면으로 얘기하는데 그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런 갖가지 은사들은 너희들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그건 누구 것이냐? 한 성령께서 주신 거라는 거죠. 다시 말해 한 성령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그 은사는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걸 잊으시면 안 돼요. 교회 안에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실 때는요, 개인의 바람이나 소망이나 이익 때문에 은사 주지 않아요. 명백한 건 뭐냐면 성령의 은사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주셔요.
초대교회에서 다락방에서 그 200여 명이 모여가지고 그 밖에서 니들이 예수의 십자가를 훔쳐갔지? 도둑질에 간 다음에 시체를 도둑질에 간 다음에 너희들이 부활했다고 거짓말하지? 니네들 다 잡아 죽일 거야! 어딨어? 라고 로마 병정이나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찾을 때 이들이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래도 발설을 안 한 거예요. 얘 여기 있어! 얘 여기서 기도한대! 이런 거 안 발설을 하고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뭐 한 거냐? 성령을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그들에게 한 약속을 지킨 거예요. 그 약속은 뭐냐? 교회 공동체예요. 그 공동체를 위한 그 기도를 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신 거예요. 그리고 초대 우리 한국교회에 있어서도 교회 공동체를 세움에 있어서 그 기도가 새벽, 주일, 수요예배, 금요예배를 막 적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성령의 은사들이 나타난 거예요. 오늘날처럼 자기 부자 되려고, 자기 병 고치는 은사 가지려고, 자기 돈 좀 잘 벌려고, 자기 말씀 좀 잘 전하려고, 자기 기도 좀 잘 전하려고 그렇게 기도해봤자 성령 역사 안 해요. 성령이 아닌 악령이 역사해가지고 교회를 분열시킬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벌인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행복나눔교회는 고린도전서 12장에서 얘기한 것처럼 우리의 공동체를 위해서 은사를 사모할 때가 왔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예배 때에 우리가 그 은사를 위해서 이제는 뭐 해야 되냐? 목소리 높여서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목소리만 높여서 구하는 게 아니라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를 예수 보혈의 피로 어떻게 알아? 자꾸 자꾸 씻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드러내게 하라는 거예요. 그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힘들어도 예배에 참석하고, 힘들어도 함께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려고 하고, 힘들어도 비전을 삼고, 힘들어도 섬기고, 힘들어도 더 약한 지체들을 뭐 해야 되냐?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그런 노력이 결국 우리 안에 역사하신 성령을 밖으로 어떻게 되냐? 나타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은사예요. 우리 개개인의 동일한 한 성령이 우리 개개인에게 역사하는 그 성령이 나오면, 아니 겉으로는 다 나누어졌지만 내면의 세계에서는 그리스도 아니니까 하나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한테 역사하는 성령이 나오면 저는 여러분들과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시는 성령이 나오시면 자녀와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거고, 목회자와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거고, 부모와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성령이 안 나오면 우리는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여전히 분리돼 있어서 눈으로 보는 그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그리고 뭐라고 할까 핑계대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나오시면 다 스스로 저절로 이해하게 돼요.
스스로 저절로 해결되게 돼요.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이에요. 저는 여러분에게 간구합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으십시오.
아멘.
오늘 마지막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내리라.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의 그 성도들에게 했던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십시오. 저는요, 성령의 은사를 받았어요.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저는 가르치고 말씀 전하는 은사를 받았어요. 그 은사는 내 노력으로 하지 않아도 내가 성령을 의지하고 믿는 만큼 성령이 나를 이끌어줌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말씀 전할 때 애써서 무엇을 전해야지 않아요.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아멘으로 제가 깨닫고 그 깨달은 걸 여러분께 전하고 실천하는 거예요. 저는 은사를 받았어요. 은사를 못 받으면 무엇을 전할까? 무엇을 어떻게 전할까? 맨날 원고지 쓰다 다 끝나요. 근데 그 은사 말고도 오늘 여기 보니까 너무 많은 은사들이 있는 거예요. 이 은사들을 다 여러분들이 받기를 원해요.
아멘.
정말입니다. 우리 최천님 집사님은 정말 병 고치는 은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함께 공동체 생활할 때 그거 은사를 갖다가 바랬으니까 그 바라는 그 바라고 노력하고 그 소망하는 그 성령님이 은사를 주지 않겠어요, 그것을. 그래서 집사님 우리 다 저기 기도하다가 아픈 사람 있으면 집사님 안수해줘가지고 나 벌떡벌떡 났으면 좋겠다니까. 아, 정말이라니까요.
아멘.
우리 중에 여기서 보면 진짜 많은 은사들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 은사 모든 것들이 다 여러분들에게 있으면 좋겠어요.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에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성령에 따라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에 따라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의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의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의 통역함을. 너무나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저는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이게 말로 표현했을 때는 이게 국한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 모두가, 우리 조영길 집사님이 정말로 막 뚝딱뚝딱 다 읽고 다 고치는 거야. 남들이 못 고치는 것들을 은사죠. 은사인 거예요. 아, 그게 그냥 고쳐지는 게 아니라 스스로 그러려니 성령이 주시는 생각 때문에 딱 번뜩 깨달아서 아, 요렇게 했으면 좋았는데 요렇게 고치니까 기계가 다 고쳐진다고 생각해봐요. 그 누가 따라올 건데? 이 사람 정말 만물 능한 박사야. 사람들 막 따르게 되는 거죠. 정말로 내가 이거 같은 거를 어떠한 음식을 했는데 그 음식을 먹으니까 정말로 다들 건강해져. 야, 난 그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또 어떤 사람은 누가 와가지고 상담하고 누가 와서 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려면 그 사람의 심령을 갖다 뻥뻥 뚫어줄 수 있는 지혜로운 그런 성령의 은사들을 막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오히려 얘기해가지고 스트레스만 받게 만들어서 나가는 게 아니고, 또 어떤 사람은 어린아이들을 갖다가 정말 잘 가르치고 어린아이의 마음 가르치고 그래가지고 잘 가르칠 수 있는 교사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은사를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은사는 사모해가지고 기도만 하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소리만 빽빽 지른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를 계속해서 닦는 그와 같은 우리의 열심이 믿음의 열심으로 닦고 닦고 닦으면 우리 안에 누가 나타나신다? 성령이 나타나셔서 성령의 은사로서 우리를 갖다가 함께해 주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단지 십자가에서 죄를 떠나서 십자가에서만 머무는 게 아니라 중생하고 구원받아서 십자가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빛이 돼서 성결하고 그리고 심판에까지 구원까지 할 수 있는 우리 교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에서 영생의 축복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 빛과 소금의 아름다운 그 모습들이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조영길 집사님에게 축복으로, 우리 유석균 집사님에게 축복으로, 우리 장도아 집사님께 축복으로, 최기아 권사님께 축복으로, 또 저에게 축복으로 오늘 성령의 은사들이 우리에게 임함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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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